안녕하세요. 저희는 투비티비입니다. 안녕하세요.
여기는 탈린입니다. 가겠습니다.
Here we go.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저 오빠 잘생겨서 박은비가 저러는 것 같거든요.
You're a YouTuber?
아, 예?
Oh, nice.
Uh, I'm from Korea.
Oh, nice to meet you. Your first time visiting Tallinn?
Uh-huh.
Oh, nice. Very nice.
<laughs> Oh, where are you from?
Oh, I'm from Nigeria.
Oh.
He's Nigerian too. He's from Venezuela.
Oh.
짜자잔.
제, 이 호의에 너무 감동받았어요.
저기 아까 저 그 영어로 free talking 하시는 거 보셨어요 혹시?
저는 못 봤는데.
아 근데 우리가 아까 횡단보도도 아닌데 다 그냥 차를 가다가 길을 세워주세요.
응, 응. 아, 맞아. 저희가 네!
네.
막 <laughs> 안 세워주네요.
아, 나 저 아저씨 싸납대. 어이 깜짝이야. 말, 말 보여드릴게요. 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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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.
아, 놀라, 놀라, 놀라. 어, 에스토니아는 어떤 나라예요?
에스토니아는 발트 삼 국입니다.
You are smart. 너무 좋아.
저 어때요, 여러분?
뭘 저 어때? 진짜 싫지?
우리가 한동안 게으르게 업로드를 어, 그렇긴 한데 그러니까
게으른 게 아니라 바빴어.
뭐 여기 올, 여기 보여주자고?
조금 더 앞으로 가 찍자. 어, 어, 됐어, 됐어. 좋지? 여기서 썸네일 각 나왔지? 신난다. 유럽, 유럽.
투비티비 유통기한이 한 달도 안 남았는데 뭐 아쉬워하는 사람이 많으면 저희가 계속 찍고 뭐 아니
아이씨, 아이씨, 무슨 거 아니야? 잠시만요. 좀 패고 시작하겠습니다. 아, 나 안 좋아요. <laughs> 진짜 나 너무 화가 나네. 아우.
Sorry, girls, can I ask one question for purpose of curiosity? Where are you from?
South Korea.
South Korea. Okay, thank you very much. Yeah.
보셨죠? <laughs> 해냈다. 코리아 뷰티 해냈다. 뭐 오늘 같이 뭐 맥주 하자는 속셈이신가? 아, 너무 이쁘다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이분들 너무 이쁘시다. 오, 핸섬한 오빠가 도 있는데.
근데 이거 누가 다 먹었냐고. 나 한 입도 못 먹었는데. <laughs> 세상에, 어, 왜 나야?
한국인, 한국인은 움직이지 않아요.
어, 안 움직여. 초콜릿 케이크 더 사와.
신기하게 쳐다보시면서도 어이구, 쳐다보고 있었네.
어, 아이고.
<laughs> 약간 어, 엄청 잘해줬어요.
싫어, 싫어. 너무 싫어, 싫어.
<laughs> 진짜 싫다. 그래서 오늘 와, 와, 와.
커리어우먼이라서요?
와. 아, 저 과연 사람일까? 댓글로 말해주세요. 사람이냐 괴물이냐.
안녕하세요.
가까이 오면 인사해야지.
안녕하세요. 시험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.
박은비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.
그럼요.
저도 <laughs> 사실 시험을 아니에요.
포기하지 말아요.
엄마 사랑해.
노코멘트.
우리 하트 하자. 얘가 또 하라면 또 해주긴 해요.
해주는데 싫어해요.